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29일 10시 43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이 장중에 휴림로봇에 대한 문의 문자가 많이 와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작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휴림로봇 자체가 고점을 찍고 이러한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한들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이 고점 부분에서 주가가 단기적인 흔들림이 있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자, 투매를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구간 오른쪽으로 횡보하면서 자, 지금 십자형 캔들로 계속해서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순간 자, 차트 쪽으로 보시면 자, 위에 부분에서 저항을 받고 아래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이러한 오른쪽으로 횡보를 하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다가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뭐한다? 투매 물량을 유도하고 다시 한번 세력들이 매집해가지고 거래량 동반되면서 추가적인 상승분 일어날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을 받았을 때 뭐 해야 됩니까? 비중 높이시고 자, 분할 매수의 타점으로 바라보셔야 된다. 지금 지지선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래 구간, 자, 얼마죠? 자, 5,900원에서 6,000원 사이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큰 슈팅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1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 이 수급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한번 도와드리면서 호재거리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려보면서 어차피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휴림 로봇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 7,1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해보자. 댓글로 신고가 가보자. 혹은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자, 2만원 가보자. 자, 5만원 가보자. 10만원 가보자. 이러한 긍정적인 여러분들의 목표가 시원시원하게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를 휴림로봇, 자, 로봇, 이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끝난 거 아닌가, 지금 고점 구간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텐데 휴림로봇 자체가 뭐를 받고 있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자, 신고가를 찍고 휴림로봇이 투자 경고를 지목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휴림로봇 자체가 엄청난 상승분으로 이어졌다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경고 종목을 받고 단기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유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위험 종목으로 안 가게끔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형 캔들로 계속해서 마무리되면서 현재도 자, 1.17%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단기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 투자 경고에서 위험 종목으로 안 가게끔, 자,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해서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휴림로봇 자체가 이 조정 구간이 굉장히 깊어요. 자, 1차 구간에서도 자, 이런 식으로 쭉 뺐고 매집하고 상승 만들고 쭉 뺐다가 매집했다가 상승분 만들고 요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휴림로봇 자체가 조정폭이 굉장히 길다. 하지만 조정폭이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슈팅이 나왔을 때도 단기 조정이 오고 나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 아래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임 잡아드릴 거고, 다시 한번 이 마지막 고점으로 갔을 때 자, 매도 타임 잡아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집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주가가 이 고점에서 쭉 밀렸을 때 조정 구간에서 얼마까지 내려갔습니까? 마이너스 43% 정도 내려갔고, 자, 이 고점에서도 쭉 밀렸을 때 마이너스 37% 정도 하락하고 조정을 받고 매집하고 쭉 올렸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간 역시 마이너스 24%, 지금 조정폭이 엄청나게 적어들고 있고, 지금 차트 쪽으로 보도 자, 저점 라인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고, 자, 고점 라인도 점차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매집 구간에서 위아래로 흔들 때 뭐했다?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매집하고 조정 두면서 공포 심리를 이용하면서 투매 물량을 유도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마지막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 제가 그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역이용해보자 공부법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자, 몇 개월 동안 준비해드렸는데 이 영상 끝에 여러분들한테 선물, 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 준비해드렸으니까 꼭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시를 보시면 이 휴림로봇 자체가 이 12물량이 전환사채로 나왔죠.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자, 900만 주 정도 있습니다. 1627원 정도 되는데 이 저점 구간에서 12물량이 가득한데 이 부분에서 뭐다? 매물대를 던졌다. 자, 750만 주 정도 던졌고 남아있는 물량이 어디죠? 자, 얼마입니까? 170만 주 정도 남았는데 이날, 자, 8월 1일 날 자, 12물량을 던졌습니다. 8월 1일 보시면은, 자, 8월 1일 날 보시면 이 저점 구간에서 뭐 했다? 12물량을 던졌다라는 것인데, 자, 보시면 주가에 대한 부분을 자, 던지고 나서 어떻게 됐죠? 매집하고 상승분 만들어 놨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도 170만 주가 남았는데 다시 한번 조정 구간에서 170만 주 정도 던지고 큰 슈팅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세력들에 의해서 단기적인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흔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휴림 로봇이 자, 하나, 둘, 셋, 넷 4일 연속 뭐 했죠? 매도세를 던졌습니다. 자, 그 구간에서 위아래로 잡고 매수세가 들어왔고 매도세를 던지니까 어떻게 됐죠? 개인 여러분들이 그 물량 받아주면서 외인들은 그 물량을 던지면서 십자형 형태로 지지받고 저항받고 하고 있다라는 말씀이고, 주가가 단기적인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경고 종목에서 위험 종목으로 안 가게끔 외인과 이 세력들은 그 주가를 누르고 있었다. 이 과거처럼 마이너스 43%, 자, 마이너스 37%, 마이너스 24%이 조정폭을 줄이면서 뭐하고 있다? 단기 조정 주고 있다. 큰 슈팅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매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크나크게 로봇주가 끝났구나, 로봇주가 지금 고점이구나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갈 거라고요. 7,100원 이상 더 돌파할 거라고요. 단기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흔들 필요가 없다. 로봇주 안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한번 외인들은 어떻게 됐어? 자, 매수세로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셨을 때, 자, 분봉으로 보셔도 상승 추세가 점차 높아지고 있고 지금 저점 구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횡보하고 또 있다라고 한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자, 이러한 단기 조정 왔을 때 거래량 터지면서 어떻게 됐죠? 다시 한번 반등하고 위아래로 횡보하고 있다. 이 저점 라인, 이 단기적인 조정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만 잘 짜신다면 손실 안 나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손실 안 나고 수익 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물론 단타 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갔을 때 고점 부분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임 잡고, 단타 치시는 분들 뭐합니까? 조정 왔을 때 매수 타임 잡고 다시 한번 크나큰 상승폭이 있을 때 매도 타임 잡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수익 생기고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이 2025년 두 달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마무리 제가 도와드리고 손실 안 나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주봉으로 보셔도 고점 라인을 높여가면서 크나큰 상승분이 일어났고 거래량도 동반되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에 이 휴림로봇 차트를 보시면 이 매물대까지 소화하면서 올라갔다. 그러면 이 과거에 이 매물대까지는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월봉 말고 일봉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보시면, 자, 뭐하고 있다? 이 과거에 이 매물대까지, 자, 충분히 소화하고 테스트 끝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라인까지 소화가 끝났고 이 과거 물량까지 소화가 끝났고 윗구간 매물대를, 자, 뭐하고 있죠? 테스트하고 있다. 단기적인 눌림과 상승 반복적으로 움직일 건데 이 구간 고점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로봇주 끝나지 않았고 미래 성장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나크게 올라갈 거다. 이 예로 드시면 에코프로 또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엄청난 상승분으로 가고 있죠. 2차전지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이 에코프로가 2차전지인데, 자, 리튬 그리고 전기차죠. 이 기대심 때문에 주가가 쭉쭉 올라왔습니다. 쭉쭉 올라왔고 이 저점에서, 자, 2만원대에서 30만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 시점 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전기차가 많이 생겼으니까 지금 내려갔다고요. 지금 올라간 이유가 뭡니까? 반도체의 이 2차 전지가 엮이니까 지금 기대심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지금 과거에 이 전기차가 없었을 때 기대심 때문에 올라갔고, 지금 보시면 로봇주도 똑같죠. 원익홀딩스도 똑같습니다. 이 반도체와 로봇주인데, 자, 그 시점에서 기대심 때문에 올라갔고, 지금 현재 이 원익홀딩스가 이 테슬라와 협약을 맺겠다, 뭐 이런 기대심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경고 종목을 3번이나 받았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어떻게 됐죠? 세력들이 단기적인 조정 주면서 끌어올렸다. 경고 종목을 안 가게끔 만들었지만 지금 어제자 매매 정지가 당해주면서, 자, 오늘 다시 한번 장이 움직이고 있지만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했습니다. 자, 어제 29,000 얼마였는데 지금 현 시점 31,050원이죠. 이런 식으로 쭉쭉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경고 종목에서 위험 종목 되고, 그리고 하루 정지가 됐다라고 한들 다시 한번 고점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봇주의 대장주가 원익홀딩스인데 이 부분에서 원익홀딩스가 고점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휴림로봇 또한 안 가겠습니까? 이 저점 라인이 점점 낮아지고 조정폭이 낮아지면서 매집 구간도 짧아지고 있다. 그러면 휴림로봇 자체는 쭉쭉 올라갈 거다. 이 단기적인 조정, 이때는 이 4주 정도 조정폭을 주고 있는데, 자, 현 시점은 뭡니까? 5일밖에 안 됐습니다. 5일 조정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흔들리시고 겁먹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다라고요. 이 아래 구간에 있었던 분들은 수익을 보고 계시겠지만 지금 신규 매집했던 분들, 지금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고점 아니고 단기 조정 줄 뿐 세력들에 의해서 도망가지 말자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대응해 드릴 거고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과거에서부터 저와 함께 같이 가신 분들은 이러한 단기 조정 마지막 구간 때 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정 구간 너무 길어요 라고 했을 때 아, 이 시점 아니다. 주가를 세력들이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고 슈팅 나올 거다. 지금 9월 30일 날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 구간 뭡니까? 매수하십시다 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자, 9월 30일 날 문의 문자 오셔서 3,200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 여러분들 패닉셀이 나온다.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봐야 됩니다. 자, 3,200원 하락 돌파 시에 매수하세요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대응해 드릴 거고 얼마 원에 사야 된다, 얼마 원에 팔아야 된다 라는 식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재료든 이슈든 다 알려드릴 테니까 수익 볼 수, 자, 손실 안 나게끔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의 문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8822-2776번으로 자, 뭐라고요? 휴림로봇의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단기 조정 왔을 때 여러분들 겁먹고 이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지금이라도 혹시 들어가도 수익 볼 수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자, 8822-2776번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20분에서 30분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 자, 장이 8시부터 8시까지 움직이죠. 12시간 움직입니다. 제가 이 한 건에 이 20분에서 30분 영상 제작한다라고 한들 다시 한번 조정 줄 수 있고 아래로 쭉 빠질 수 있고 고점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24시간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운영하냐면 이런 식으로 뭐 한화오션도 알려드리고 로봇주 그리고 이 나스닥에 대한 증권 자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뉴스라든지 비공식 재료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이 20, 30분 투자 못하시고 있다, 일정이 있으시다, 바쁘시다, 일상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매도 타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수익 볼 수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8822-2776번 휴림로봇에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입장 원하시면 입장 바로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무료로 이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 아, 저는 근데 김 기자님, 저는 텔레그램방 안 하는데요, 저 소통방 입장 어려운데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냥 휴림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소통방 강요 아닙니다. 자율이고 여러분들이 편하게끔 손실 안 보고 싶다, 나 지금 바빠서 영상 못 보고 있다, 그냥 알람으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저는 어려운 데로 가시는 분들 휴림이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단기 조정 왔다라고 한들 흔들 필요가 없다. 어차피 슈팅 쏠 거다. 지금 비중 높이시고 기회로 얻자. 분할 매수 타점 여러분들 알려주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오고 했을 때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편하게들 연락 주시고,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겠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 선물도 준비해드렸다라고 했죠. 세력들의 이 조정 매집 과정에서 역이용하자, 이 전자책도 준비했고, 그리고 이러한 단기적인 흐름 속에서 거래량 나오면서 자, 뭐합니까? 매집하고 위아래로 흔들었다가 잠깐 거래 터지면서 뭐합니까? 슈팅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 매집주도 이 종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추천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 이 전자책은 어떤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실제 사례 1차 고점 이 세력들이 이 매집 과정이 이루는 실제 사례, 이런 식으로 제가 전자책도 준비해드렸고, 자, 이런 식으로 공부법도 여러분들한테 전자책으로 준비했고, 실시간 매수 타점, 세력주의 패턴 이런 공부법도 여러분들한테 다 준비해드렸고, 자, 세력들에게 흔한 패턴 분석해가지고 실제 사례, 자, 나타나는 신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공부법으로 전자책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누구한테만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선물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매집주 받아보고 싶다, 혹은 전자책 받아보고 싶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패턴 공부해서 역이용 한번 해보고 싶다. 수익 크게 보고 싶다. 손실 안 나게끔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고 수익 크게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 자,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뭐 드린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보내드린다 했습니다. 구독 꾹꾹 눌러주시면 선물 받아가실 수 있죠. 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매집주 그리고 전자책 이 두 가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선물 여러분들한테 준비해드렸으니까, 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신다고요? 혹시 댓글까지 써주십니까? 너무 감사하죠. 신고가라고 써주세요. 혹은 여러분들의 목표가 10만원 가보자, 만원 가보자, 5만원 가보자, 요런 식으로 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오늘은 휴림로봇 마무리하도록 하고, 단기적인 눌림 여러분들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다, 비중 높이자, 분할 매수 타점 잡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슈팅 나올 거고, 로봇주 뭐다? 안 끝났다. 경고 종목에서 위험 종목 안 가게끔 하는 거다. 세력들에 의해서 눌려졌다. 역이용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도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